참글이 tv 그림책 소개하는 오조입니다. 요즘 산을 오르는 분들 많으시죠? 저 산을 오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요. 높은데 할 수 있을까요? 가봐요. 가다 보면 좁은 길, 또 가파른 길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럼 포기할까요? 처음 마음을 기억해요. 저 산을 오르고 싶다. 아, 그래도 여기만 오면 다 될 거라 생각했는데 힘든 코스가 또 기다려요. 그런데 사람들이 오라고 응원하고 격려해주고 있어요. 내 발로 내가 오른 산인데 동료들과 함께한 것 같은 이 기분 뭐죠? 네, 이게 그릿입니다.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긍정의 신념, 끝까지 한다, 실패도 두렵지 않은 마음, 주변을 돌아보며 함께 도움을 주고 받는 태도, 이런 마음의 힘이 그릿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을 키우듯이 마음의 근육을 키울 수 있을까요? 오조와 함께 그림책으로 그릿을 키워보겠습니다. 오늘 오조가 소개할 그릿 그림책은 아기 돼지와 자전거와 달님입니다. 아기 돼지는 세상 부러울 것 없이 살고 있어요. 살 집 있죠. 먹을 거 많죠. 시간 많죠. 딱 하나 없는 것이 있다면 무언가 하고 싶은 꿈? 도전? 네, 이에 대한 간절함이 없네요. 마음을 움직이는 자극이 없어요. 그런 아기 돼지 앞에 나타난 조그만 물건, 바로 자전거죠. 코도 쬐그만한 꼬리도 없는 이상한 녀석이 끌고 다니는 거예요. 작은 자전거가 내 눈에 들어왔다. 아기 돼지는 자전거에 도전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이런 도전, 하고 싶은 마음, 뭐죠? 네, 그릿의 시작입니다. 밤마다 연습하지만 실패를 거듭해요. 그때마다 닭들이 엄청 비웃어요. 하지만 아기 돼지는 실패하면서도 포기가 없어요. 실패의 원인을 인정하고 생각하고 도전을 멈추지 않아요. 자기에 대한 신념이 높은 친구입니다. 그릿이 있으니까요. 밤마다 이러고 있으니 다른 농장 친구들이 관심을 갖게 될 수밖에 없죠. 농장의 인싸가 되었네요. 염소는 뒤에서 밀어주겠다고 하고 개는 앞에서 당겨주겠다고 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주변에 의인이 나타나기 마련이죠.
그리고 달님은 그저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어요. 따뜻한 눈으로. 아기 돼지는 하고 싶었고 노력했고 주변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아기 돼지와 자전거와 달님 그림책으로 그릿을 배워보세요.